철길 부산집 샤로수길점에 왔고요. 완전 메인이고 여기는 권리금을 꽤 주고 들어왔어요. 권리금 8천, 보증금 3천에 월세 220만 원짜리 12평이고요. 여기 보시면은 여기 8천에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그래도 전 잘 들어갔다고 생각해요. 네고도 많이 했고 더 위쪽 라인에도 권리 1억짜리 자리들도 있었고 지금 현재도 뭐 요 정도 금액대로 솔직히 구하기가 쉽진 않을 거예요. 여기는 막 새로 신축 짓잖아요. 준공 떨어지기 전에 이미 이제 임차 다 맞춰지고 시작하는 그런 곳들이에요. 어때요?
좋아요. <laughs>
지금 운영한 지가 한 몇 개월 됐지? 한 3개월 정도 됐구나.
이제 3개월 조금 넘었어요. 네.
지난달에 매출 얼마?
지난달 제가 추석 다 쉬었거든요. 직원들이 안 할라 해가지고.
네.
그래도 4천은 일단 넘은 것 같은데.
정산해봤어요? 지난달.
아직까지는 그냥 막 따로 추가로 들어가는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래도 1,000원 정도는 얼추 남는 것 같긴 합니다.
네. 추가적으로 뭐 어떤 걸 많이 사요? 뭐
아, 여름에는 일단 에어컨 한두 대 정도 설치했고 저 혼자 나름대로 또 뭐 이벤트 한번 해본다고 영화 티켓 이런 걸 했었어가지고 <laughs> 그런
네. 그런 거 물어보고 해.
아, 아니, 막 찾아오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
그러니까 뭐 찾아와. 근데 물어보고 해. 그런 거보다 단골 손님 오면 서비스 챙겨주고 얼굴 도장시키고 이게 훨씬 낫지.
아, 네.
장사 처음이잖아.
아, 처음이에요. 그래서 막 이것저것 다 해보고 싶어가지고 막 오는 거 다 그냥 하고 있거든요.
장사 그래도 몇 개월 했으니까 몇 개월 해본 느낌으로 상상했던 거랑 같아요?
네. 저는 약간 유튜브 보고 이렇게 철길부산집 시작을 했는데 제가 생각한 대로 좋은 것 같아요.
네. 네.
손은 많이 썰렸거든요. <laughs> 제가 칼질이 서툴러가지고 손은 많이 썰었는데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
부모님이 뭐라 하세요?
처음에는 제가 그래서 좀 좋은 데 회사 다니다 보니까 되게 반대 많이 하셨었는데 요새 그래도 매출 나오는 거 보고 하시니까 이제 그냥 좀 요새 자랑하고 다니시더라고요.
네. 아, 그래요? <laughs> 정리하자면 권리금 8천, 보증금 3천, 월세 220, 내부 평수는 12평 나오고요.
<laughs>
여기는 이제 지난달 기준으로 매출이 한 4천 초반, 중반 이 정도 나오고 있고 지금 매출은 뭐 좀 상승하고 있는 수준 추세예요. 조금 여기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조금 더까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라고 보여지는 상권이기도 하고, 사장님이 뭐 이제 추가적인 이제 추가 비용, 장비 추가 구매하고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거 제외해도 한 1,000 이상 정도 가져간다고 하시네요.